정부가 시세보다 크게 저렴하게 공급하겠다고 약속한 삼 기 신도시 분양이 본격화될 전망입니다. 올해 구월 사업 속도가 가장 빠른 인천 계양신도시를 시작으로 내년부터 남양주 왕숙지구와 하남 교산 등 삼 기 신도시 공급을 본격 시작합니다. 엘에이치에 따르면 올해 삼 기 신도시 아파트 약 일만 세대 착공을 시작할 예정이며 인천 계양신도시 등 총 열일곱 개 단지 일만 구백육 세대에 달하고 있습니다. 지역별로는 남양주 왕숙신도시 물량이 가장 많습니다. 총 일곱 개 사업지 삼천구백십이 세대를 올해 연내 착공하며 뉴홈 일반형과 신혼희망타운, 통합공공임대 등 다양한 유형으로 공급합니다. 국토부가 실시한 선호도 조사에서 일 등을 차지한 교산신도시도 올해 착공합니다. 또 하반기에 개통하는 지티엑스 수혜가 예상되는 고양 창릉신도시에서 세 개 단지를 착공하고 뉴홈 일반형 등 총 이천팔십구 세대가 공급될 전망입니다. 삼 기 신도시 공공분양 중 일부 단지는 민영 브랜드로 공급될 가능성도 높습니다. 하남교산과 남양주 왕숙신도시 사업지 등이 대우건설 컨소시엄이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고 해당 사업지는 민간 참여 공공분양으로 민영 브랜드가 유력합니다. 또 부천 대장신도시와 인천 검단신도시 현장도 이편한 세상 브랜드로 공급될 수 있습니다. 정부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삼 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총 이십삼만 육천 호를 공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중요한 건 시세보다 크게 저렴하게 분양하겠다고 밝혔으며 올해 하반기엔 그린벨트 해제 등을 통해 수도권 신규택지도 이만 호 이상 발굴할 계획입니다. 서울 등 수도권을 중심으로 집값 불안 리스크가 다시 확산되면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온다는 삼 기 신도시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할 전망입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